우이, 과감하게. 그렇지. 거기서 걸어. 에이. 라이트 훅. 라이트, 라이트, 라이트.
휘둘러 휘둘러.
그냥 후려봐. 과감하게. 잽잽 갖다 후려. 후려. 그렇지. 거봐, 되잖아. 들어가면. 자신있게 해봐. 후려, 자신있게, 예진아.
어, 흘리면 안 되지.
응. 예진아, 자신있게 후려, 후려. 잽 오면 후려. 후려. 에이, 후려. 그렇지. 씨 온다. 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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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려.
연속 공격. 거기서 아니.
겁먹지 마. 후려. 그렇지. 그래. 방금 들어갔어. 한 번 더 후려. 후려. 과감하게. 지금. 지금 있는 힘껏. 에이. 그렇지. 있는, 있는 힘껏. 예진아, 있는 힘껏. 있는 힘껏 쳐봐. 널 믿어. 그렇지. 한 번 더 따라가. 가. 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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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에이. 가드 올려, 가드 올려야지, 가드 올려야지. 라이트, 라이트. 그렇지. 한 번 더. 그렇지. 한 번 더.
맞았다.
한 번 더. 한 번 더. 라이트.
거기서 걸어. 아니.
아이. 가. 예진아. 걸어. 에이. 그렇지. 한 번 더. 맞아라 하고 때려. 아, 오른손이 진짜 안 나오네. 에이, 해봐. 오른손, 오른손. 오른손. 그렇지. 그렇지. 거기서 주먹 내, 예진아. 바로 후려. 후리라고. 후리라고. 라이트. 그렇지. 라이트. 그렇지. 더 한 번 더 그렇게 후려. 해봐. 후려. 후려. 후려.
마지막 들어봐.
오케이.